그러면 거기는 웬만하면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다솔입니다. 드디어 방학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이제 가끔 가다가 만나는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제 후배들한테 이번 방학에 뭐 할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뭐 자격증 딸 거예요, 공부할 거예요, 여행 다녀오려고요, 뭐 그런 것들도 많았지만 가장 많았던 게 사실 이 아르바이트였습니다. 이 방학 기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짧게 확 돈을 모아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그런 학기 생활에 좀 더 윤택한 <laughs> 삶을 위해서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보면은 20대 초반, 중반까지 정말 그 아르바이트에 진심이었던 사람입니다. 맘스터치, 버거킹, 방탈출 카페, 뭐 기타 등등등 여러 가지 알바들을 했었고, 그 과정에서 제가 정말 뼈저리게 느꼈었던 여러 가지 꿀팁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알바 꿀팁을 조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이 아르바이트 스타팅 포인트를 잘 찍어야 돼. 포켓몬으로 치면은 물, 풀, 불 중에서 여러분들이 골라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스타팅 포인트를 제대로 찍지 않으면 진짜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몸은 몸대로 망가지고 사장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직원들, 손님들 때문에 열받는 <laughs> 그러한 상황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바몬, 알바천국 같이 이렇게 다양한 공고들이 올라오는 사이트에 그런 수많은 알바 공고 중에서 여러분들의 핏에 딱 맞는 그 단 하나의 아르바이트, 그게 과연 어떻게 하면 좀 더 찾을 수 있을까? 그 고민들을 제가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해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요, 알바 공고가 얼마나 자주 올라오는지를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정말 좋은 회사에 취업을 했다고 칩시다. 그 회사는 아침, 점심, 저녁을 다 공짜로 주고 4대 보험 되고 복지도 좋아. 막 안마의자 있고 자유출근제에다가 안식년, 안식월 다 있어. 그리고 연봉도 업계 탑급이야. 그러면 그 회사를 누가 나가고 싶어 하겠어요? 안 나가고 싶어 하겠죠. 어떻게든 거기에 버틸 거 아니야. 마찬가지예요. 아르바이트가 진짜 꿀알바다, 정말 좋은 알바다 라고 하면 웬만하면 그 아르바이트 자리가 잘 안 나겠죠. 갑작스럽게 뭔가 일정 때문에 혹은 뭐 개인 사정 때문에 그만둬야 되는 그러한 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잘 그만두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같은 걸 보면은 그런 지원 공고가 유독 자주 올라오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는 웬만하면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그게 좋은 알바고 좋은 복지와 좋은 사장님과 좋은 직원들 그리고 좋은 손님들이 모여있는 공간이다? 그러면 사실 그렇게 자주 공고가 올라올 수가 없겠죠. 물론 갑작스럽게 매장을 확장을 해가지고 정말 여러 명의 직원들이 갑자기 한꺼번에 필요하다? 그러면 그럴 수 있는데 사실 그럴 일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바로 이 4대 보험입니다. 알바를 하다 보면 좀 다칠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 4대 보험 같은 경우는 최소한의 약간 안전장치 같은 거예요. 보험 조건이 안 된다, 아니면 우리는 업장 규모가 작아서 안 된다, 그거 하면서 뭐 4대 보험이냐, 뭐 그런 식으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알바하다가 생각보다 많이 다칩니다. 우리도 그만큼 일이 능숙하지가 않고, 그리고 손님들이 몰리거나 그런 시간대는 다급해지고 조급해지다 보니까 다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정말 이 4대 보험이라는 것은 정말 내 몸 하나 지킬 수 있는 뭔가 최후의 보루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4대 보험이 되어 있는 그러한 직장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건 사실 프랜차이즈 가면 돼요. 프차는 그런 시민들의 눈치? 아니면 뭐 그런 정부의 압박? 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4대 보험을 깔아놓습니다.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런 알바를 하겠다, 뭐 돈 벌겠다 그런 목적이 아니라 그 아르바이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진로와도 엮을 수 있는 그런 아르바이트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 친구 중에서 에버랜드에서 캐스트를 했었던 애가 있어요. 근데 얘는 이제 그런 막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런 거 하는 애가 아니고 이제 주방에서 <laughs> 양파 볶고 햄버거 만들던 애였는데, 근데 걔는 이제 단순히 그냥 햄버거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런 잔반을 없앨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소비자가 만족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뭐 인터뷰도 해보고 지나가던 뭐 직원 붙잡아가지고 뭐 고객 만족도 물어보고 막 그런 식으로 했대요. 그리고 그런 경험들을 잘 만들어가지고 본인이 그런 포트폴리오나 그런 자기소개서에 잘 녹여냈더니 이번에 대기업 인사팀 붙었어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어떠한 직업을 가질지 모르겠지만 그 직업과 조금 더 연관성이 있는, 나아가 좀 더 뽑아낼 것들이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아르바이트를 한번 해보시면 뭐 남들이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laughs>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방탈출 카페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저 손님들에게 한 번 더 연방을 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손님들이 좋은 후기를 써줄 수 있을까, 그러한 것들을 계속해서 고민을 했고 그 과정을 잘 녹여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실제로 군생활에서도 관광 가이드를 할 수 있었고, 그러한 두 가지 경험들을 잘 버무려서 실제 지금 서류 쓰고 있는데 거기다가 또 잘 녹여내고 있습니다. 뭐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아, 아르바이트 경험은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아요. 뭐 자기소개서에 뭐 쓰면 마이너스예요. 뭐 그러는데 그 자기소개서에 그 아르바이트 경험이 그 기업의 핏과 정말 잘 맞는다? 그러면 저는 안 쓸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먼 미래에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을 가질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여러분들의 그런 꿈, 여러분들의 진로와 좀 연관성이 있을 만한 그런 아르바이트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아르바이트 정보들을 알려드렸어요. 일단 공고가 자주 올라오는 곳은 피해라. 그리고 웬만하면 4대 보험이 있는 곳, 그리고 나아가 여러분들의 직업과 연관이 되어 있는 그러한 확장성이 있는 아르바이트를 해라. 사실 지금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 그러다 보니까 쪼개기 알바가 많이 나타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돈을 벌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꼭 돈보다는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런 여러 가지 좀 더 확장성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더 추구를 해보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미래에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알바라는 것은 결국엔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다양한 경험을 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여러분들의 그런 인사이트를 넓힐 수 있는 작은 학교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영상 제 아르바이트 썰을 조금 풀어볼까 합니다. 특히나 이제 그 방탈출 카페 하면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불륜 커플 썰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여자친구 버리고 도망갔었던 남자친구 썰이라든지 아니면은 할인받기 위해서 전남친 사진까지 꺼냈던 그런 손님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썰들이 있는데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간이 될 때 바로바로 풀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 굉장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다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